사람은 혀 때문에 죽는다. 한나라 무제 때 엄군평은 입과 혀는 화와 근심을 불러들이는 문이요, 자신의 몸을 죽이는 도끼니라 는 명언을 남겼다. 지당한 말씀이다. 이 명언의 교훈을 깨닫지 못하고 혀를 잘못 놀려 신세를 망친 사람이 부지기수이다. 중국 수나라 때 하도는 임금에게 말 한마디를 잘못하여 사형을 받게 되자 아들 하약필을 불러 유언을 했다. 내 평생 후회스러운 일을 한 일이 없는데 그만 혀를 잘못 놀려 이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되었다. 이 애비가 너에게 부탁하노니 부디 입을 함부로 놀리지 말거라. 내가 죽음에 이르러 당부하는 말이니 평생토록 잊지 말고 명심하거라. 말을 마치자마자 그는 몸속에 감추었던 날카로운 송곳을 꺼내어 아들의 혀를 찔렀다. 사형장에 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라 웬일인가 하는데 하도는 다시 침착한 어조로 말을 할 때마다 부디 이 애비가 내 혀를 찌른 사실을 잊지 말아라. 고한 후 사형을 당했다. 하약필은 부친의 유언과 혀를 찔렸던 일을 잊지 않고 평생 입조심을 하여 왕에게 신임을 받았고 명장으로 이름을 드날렸다. 다산 정약용은 목민심서에서 공직자의 언행을 신중히 할 것을 강조했다. 백성의 윗사람 된 자는 그 한 번 움직이고 한 번 정지하며 한마디 말하고 한 번 침묵하는 것을 아랫사람이 모두 살피어 의심쩍게 탐색하는 법이니 방에서 문으로, 문에서 고을로, 고을로부터는 사방으로 새어나가서 온 나라에 다 퍼지게 된다. 군자는 집안에 거처할 때에도 응당 말을 삼가야 하거늘 하물며 벼슬살이 할 때이랴. 저급한 언행은 부메랑이 되어 돌아와 자신의 목을 치는 도끼가 된다. 우리는 심심풀이로 연못에 조약돌을 던지지만 그 돌이 내일 결혼식을 올릴 신랑 개구리의 소중한 고추를 정통으로 맞춰 성불구자로 만들 수도 있으며 신부 개구리의 눈을 멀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 무심코 던진 조약돌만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한 말 한마디가 남의 가슴에 대못을 박을 수도 있고 혀 때문에 자신이 죽을 수도 있는 만큼 좁은 입으로 말하고 넓은 치맛자락으로 못 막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이다.
오죽하면 옛 어른들이 입 지키기를 병과 같이 하라고 가르쳤겠는가? 사람은 혀 때문에 죽는다. 칼에 찔린 상처는 쉽게 나아도 말에 찔린 상처는 낫기가 어렵다. 좁은 입으로 말하고 넓은 치맛자락으로 못 막는다와 곰은 쓸개 때문에 죽고 사람은 혀 때문에 죽는다 라는 우리 속담이 있다. 말이 많은 세상이다. 갑론을박으로 온 나라가 시끄럽다. 장사미사와 필부필부도 언행을 신중히 한다. 하물며 높은 벼슬에 있는 분들의 현란한 언어의 유희로 국민들을 짜증나게 해서는 안 된다. 다산은 목민심서에서 백성들은 고위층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언젠가는 모두 알게 된다고 했다. 비밀이 존재하지 않는 만큼 언감생심, 속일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이다. 궤변이나 유치한 언어의 유희로 순박한 국민들을 속여서는 안 된다. 높은 분들의 언행은 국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어야지 상처를 줘서는 안 된다. 지도층은 이런 일동을 신중히 하라는 다산의 가르침이 오늘따라 가슴에 와 닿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